저번 강의에서 sample and difference 회로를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시정수도 설명했는데 클램프 회로를 설명하기 위해서 어, 미리 예비 지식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그것 자체로 sample and difference하고 시정수가 중요하지 않다 그런 게 아니고 어, 그것을 알아야 비로소 clamper를 해석할 수 있는 음, 준비가 맞춰졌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미리 강의를 했던 거고요. 다이오드하고 capacitor를 이용해서 만든 회로 중에 만만치 않은 회로가 클램퍼 회로예요. 이거를 clamper라고 해요. 클램프. 어, 보통은 어, 클램핑 회로라고 해요, 이걸. 음, 클램프라고 하는 뜻이 꽉 죄다, 이것을 어떤 레벨로 고정시키다, 이제 그런 뜻으로 사용하는데요. 어, 우리가 clipper하고 좀 달라요, 이거는. clipper는 다이오드를 이용해서 어느 레벨 이상을 자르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보호회로로 많이 쓰는 건데, 어, 클램핑 회로라고 하는 것은 에이씨를 어떤 디씨 레벨로 플러스 직류든 마이너스 직류든 그 레벨로 올려주는 거예요. 보통 zero crossing으로 교류가 들어온다 그러면, 어, 그 피크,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그 피크만큼 그 디씨 레벨을 올려주는 거예요. 보통 그렇게 사용하는데요. 올려주는 레벨이 꼭 고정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어쨌든 간에 디씨 레벨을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띄워준다. 그런 회로가 clamping circuit이다. 캡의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 아는 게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어떤 거를 또 오해를 하시냐면, 예를 들어서 캡이 이렇게 있다. 뭐 저항이 하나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을 때 플러스 극이 이쪽에 연결되고 마이너스 극이 이쪽으로 연결됐을 때 보통 극성을 이렇게 표시해요. 아, 이런 식으로 많이 표시를 하죠. 아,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절대적으로 플러스 극이다 마이너스 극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안에 절연체를 중심으로 해서 분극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가 이렇게 분극 현상이 일어나는 거지, 여기가 플러스 전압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전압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 C를 하나 더 집어넣는다 했을 때, 직렬로 C를 집어넣는다고 했을 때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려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통 이렇게 그리죠. 어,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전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상대적으로 여기에 비해서 여기가 전압이 낮다, 꼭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 플러스 전압, 마이너스 전압이라고 생각하시면 어, 거기서부터 분석, 해석은 틀어지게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기에 다이오드와 capacitor를 이용한 회로 중에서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는 클램핑 회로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회로가 positive clamper라고 해가지고 어, 이 클램프는 플러스 쪽으로 디씨를 어, 띄워줘서 거기에 에이씨가 출렁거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회로예요. 그래서 여기를 제로 볼트를 기준으로 해서 입력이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이쪽으로 입력이 들어오고 회로는 어, capacitor하고 다이오드하고 음, 저항, 아, 이건 로드 저항이 되겠죠. 아, 그래서 어, C정수를 제가 설명한 이유가 뭐냐면 이 R하고 C하고 C정수가 아, 굉장히 커요. 어, 주기에 비해서 어떤 사람은 보통 뭐 열 배다 아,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말은 뭐냐면은 충방전이 그렇게 쉽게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 충전도 늦고 방전도 늦다. 그렇게 사용해야 이 회로가 이제 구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어, 그래서 이게 positive clamper인데 아, 이거를 디씨 레벨을 플러스 쪽으로 이제 띄워준다고 해서 positive clamper라고 하는데, 아, 이거를 어떻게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하냐면 여기 플러스 반주기가 있고 마이너스 반주기가 있어요. 플러스 반주기, 마이너스 반주기. 여기만 해석하고 난 다음에 아, 그 다음에는 이제 동일하게 똑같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아, 그 이유는 우리가 반복적이다라고 이제 간주하면 되겠죠. 그런데 좀 더 세분해서 플러스 반주기를 네, 반으로 나누고 마이너스 반주기를 반으로 또 나눠요. 그러니까 사분의 일 주기식으로 나눠서 이 각각의 동작을 살펴봐야 돼요. 음, 이래야 제대로 된 동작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제로 볼트고요. 이 브이 아웃이에요. 이 브이 아웃이 이제 어떻게 나오느냐, 여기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나오느냐 이제 보는 건데, 아, 여기를 브이피라고 하고 여기를 마이너스 브이피라고 잡자고요. 그러면 여기가 브이피, 어, 마이너스 브이피 요 점을 우리가 그렇게 잡고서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플러스 반주기 때에, 어, 파형이 이제 이렇게 들어온다고 생각해보자 이거죠. 어, 이, 이쪽으로 이제 입력이 될 거라고요. 그러면 capacitor가 있어요. capacitor가 이때는 충전이 되지 않은 상태예요. 충전이 굉장히 늦다고 했으니까 충전이 되지 않는 상태일 때 우리가 동작을 잘 살펴봐야 되는데, 여기는 충전이 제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충전된 게 양단의 결함을 찍었을 때 제로 볼트다 그러면 충전이 안 된 거죠. 그럼 여기가 충전된 게 충전이 안 된 거예요. 충전이 안 된 거예요. 이랬을 때 입력이 이제 들어오겠죠. 입력이 들어왔을 때 충전이 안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일 볼트다. 그럼 충전이 안 됐으니까 그대로 그냥 일 볼트가 나올 거라고요. 이 볼트다. 그러면 이 볼트가 그냥 나올 거라고요. 그래서 브이피를 우리가 편의상 예를 들어서 이제 오 볼트라고 잡자고요. 오 볼트. 여기 마이너스 오 볼트고, 이게 오 볼트고, 이게 마이너스 오 볼트라고 생각하자고요.
피크가. 피크가. 그럼 이제 쭉 일 볼트서부터 쭉 올라가서 오 볼트까지 올라가겠죠? 그러면 여기도 충전이 일단 안 됐기 때문에 아, 여기가 오 볼트까지 나올 거라고요. 그럼 요점, 요점에서의 출력은 네, 그대로 오 볼트가 여기 오 볼트 나오면 여기 오 볼트도 그대로 나올 거라고요. 여기가 제로 그라운드이기 때문에 플러스 전압이 나오면 이게 도통이 안 돼요. 어, 역방향 바이어스가 걸리기 때문에 도통이 안 돼요. 이게 오픈 회로예요. 그대로 어쨌든 간에 어, 입력 전압이 그대로 출력으로 나와요. 보통 순방향 바이어스가 영 점 칠 볼트 이상 차이가 나야지 도통이 되는데 다이오드는 어, 우리가 여기 뭐 영 점 칠 볼트까지 뭐 그리고 그러면 복잡하니까 일단은 어, 플러스 전압 여기보다 여기 전압이 조금이라도 높다 그러면 도통된다고 우리가 가정하자고요. 아, 그렇게 해석하는 게 이제 복잡하지 않고 편리하니까 그런다고 해서 대세의 지장은 없어요. 오 볼트 정점을 찍고 다시 사 볼트, 삼 볼트, 이 볼트, 일 볼트로 내려가요. 음, 여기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건 도통이 안 되겠죠? 그럼 여기도 사 볼트, 삼 볼트, 이 볼트, 이 볼트 여기 충전이 아직 안 됐거든요. 충전이 안 됐기 때문에 아, 그렇게 똑같이 어, 이 점에, 이 점까지 그대로 내려갈 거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반주기 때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마이너스 반주기 때. 이때가 중요한데, 이제 이 회로에서는 요 첫 번째 플러스 반주기보다는 마이너스 반주기 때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로 되자마자, 물론 여기가 영, 마이너스 영 점 칠 볼트가 되면은 turn on이 되겠죠. 그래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데, 우리가 가정을 어, 이상적인 다이오드로 생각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전압이 되자마자 이게 turn on 된다고 생각하자고요. 그러면 어, 여기가 제로 볼트에서 마이너스 전압으로 갈 때, 마이너스 일 볼트, 마이너스 이 볼트, 마이너스 삼 볼트 갈 때 우리가 이제 스위치로 생각하자 이거죠. 그러면 여기가 어, 쇼트가 돼가지고 여기가 영 볼트가 될 거라고요. 영 볼트. 그러면 마이너스 반주기로 내려갈 때 입력이 여기는 그냥 영 볼트예요. 영 볼트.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어, 마이너스 전압이 이제 여기 되겠죠. 마이너스 전압으로 이렇게 떨어질 때 여긴 영 볼트로 고정이 됐어요. 그럼 마이너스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여긴 영 볼트인데 여기 전압은 내려가고 있어요. 마이너스 일 볼트, 마이너스 이 볼트, 마이너스 삼 볼트. 그래서 오 볼트까지 내려가면 여기 마이너스 오 볼트를 찍었어요. 이 점이 됐어요. 그러면 계속 마이너스 오 볼트까지 차지가 되는 거예요. 전류가 이렇게 흘러 들어가니까 여기가 오 볼트, 어, 전하 충전이 될 거라고요. 그 전위차가 여기하고 여기는 오 볼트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여기가 플러스가 되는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굳이 극성으로 따지자면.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예요. 요 마이너스 피크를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사 볼트 이렇게 이제 오르는 추세로 되겠죠. 그러면 이제 오, 마이너스 오 볼트에서 마이너스 사 볼트가 됐어요. 자, 그때를 한번 보자고요. 이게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 그럼 마이너스 사 볼트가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 볼트가 되면 지금 여기 충전된 게 오 볼트예요.
아, 이거를 전지로 생각해도 돼요. 오 볼트 전지라고 생각해도 돼요. 지금 충전됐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사 볼트인데 여기가 오 볼트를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 영 볼트에서 플러스 일 볼트가 돼야 전위차가 오 볼트가 되죠. 그래서 입력이 마이너스 피크를 찍고 다시 올라가는 전압으로 될 때, 마이너스 오 볼트에서 마이너스 사 볼트를 될 때 여기는 영 볼트에서 일 볼트가 돼요. 왜냐하면은 어, 여기가 충전된 게 오 볼트이기 때문에 오 볼트를 유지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 볼트 되면 강제로 일 볼트가 돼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볼트가 되면 여기가 이 볼트가 되고, 어, 쭉 올라가요. 여기서부터 어, 예를 들어서 이 볼트까지 된다. 여기가 이 볼트까지 된다. 그러면 여기가 오 볼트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오 볼트가 돼요. 입력이 다시 어, 마이너스 반주기를 완료했을 때, 여기 영 볼트 했을 때는 오 볼트가 되니까 브이피로 다시 올라가겠죠. 여기는 오 볼트가 이렇게 될 거라고요. 이렇게 오 볼트가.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플러스 반주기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플러스 반주기가. 그럼 우리가 여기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영 볼트에서 쭉 올라가서 입력이 오 볼트가 됐어요. 오 볼트가 됐는데, 그러면 여기는 오 볼트를 유지해야 돼요. 차지가 됐기 때문에. 방전이 쉽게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여기 오 볼트 유지해야 되는데 여기가 오 볼트인데 여기 건전지라고 생각하시라 그랬죠? 오 볼트인데 오 볼트 더 하니까 이게 오 볼트에서 십 볼트로 올라가요. 요 점에서 이렇게 십 볼트로 올라가요. 십 볼트로 이렇게 올라가요. 그 다음에 이제 오 볼트를 찍고 다시 입력이 사 볼트가 됐다. 여기가 사 볼트가 되면은 여기가 오 볼트를 유지하기 때문에 구 볼트가 돼야 되겠죠? 그럼 이제 구 볼트로 되고 쭉 내려와서 여기 영 볼트가 됐다. 여기 충전된 게 오 볼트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 볼트가 되면은 여기가 강제로 오 볼트가 돼요. 요 점에서는 오 볼트가 되고 이렇게 여기가 오 볼트죠? 오 볼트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볼트로 내려가는 요 점에는 어떻게 되느냐? 다시 이게 마이너스 오 볼트가 됐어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오 볼트가 되면 여기는 아, 여기 전위차가 오 볼트가 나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높죠? 그럼 영 볼트가 돼요. 영 볼트 이렇게 요 점에서는 영 볼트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사 볼트로 되면 마이너스 사 볼트로 되면 여기가 오 볼트 차가 나, 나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일 볼트가 되겠죠? 다시 이제 여기서부터 일 볼트로 올라가고 이때부터는 출력이 계속 피크가 십 볼트가 되고 중간이 오 볼트가 되는 거예요. 어, 결국은 이 피크만큼, 이 피크만큼 디씨 레벨을 올린 거하고 똑같아요. 이만큼 여기, 여기 디씨 레벨이죠. 여기가 오 볼트만큼 이게 직류 바이어스를 올린 거하고 똑같아요. 위쪽으로, 플러스 쪽으로 올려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positive clamp라고 해주는 거예요.
클램퍼 회로는 어, 디씨 레벨을 얼마큼 띄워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에이씨가 출력으로 나오지만 제로 볼트를 중심으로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전압 피크가 똑같다 그러면은 그 피크만큼 디씨 레벨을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게 에, negative clamper를 한번 볼까요? 동작이 비슷해요. 자, 이거는 negative clamper인데 제로 볼트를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볼트로 디씨 레벨을 띄워준다 그래서 negative clamper가 되는 거예요. 처음에 플러스 반주기의 사분의 일 주기를 한번 보자고요. 영 볼트에서부터 여기가 오 볼트가 됐어요. 오 볼트가 되는 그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어, 그러면 전류 패스가 이렇게 형성이 되죠. 여기는 플러스가 되자마자 아직 충전이 안 됐으니까, 이게 충전이 된 게 영 볼트니까 아직 전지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 전류 패스가 생겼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쭉 충전이 일어날 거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가 이상적으로 생각해서 이걸 스위치가 닫힌 거라고 생각하자 그랬죠. 원래는 영 점 칠 볼트가 되면 도통인데 플러스로 조금만 높아져도 우리가 도통된다고 생각하고, 아, 그럼 여기가 영 볼트예요. 영 볼트인데 전류 패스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충전이 될 거라고요. 어, 그러면은 영 볼트에서부터 오 볼트까지 쭉 올라가면 여기가 오 볼트 충전이 될 거라고요. 충전. 오 볼트 충전이 되고 이 전압, 그대로 이 전압이 충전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쇼트가 되니까 여기는 영 볼트를 계속 유지할 거라고요. 영 볼트를 이렇게. 플러스 사분의 일 주기 피크까지는 플러스 반주기의 사분의 일 주기 동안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오 볼트에서 사 볼트로 됐어요. 이렇게 사 볼트로 이렇게 됐을 때를 한번 보자고요. 이 전압이 어떻게 되는지. 사 볼트로 되면 여기가 오 볼트가 충전이 돼 있기 때문에 오 볼트가 충전이 됐기 때문에 사 볼트니까 여기가 강제로 마이너스 일 볼트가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가 사 볼트니까 이 전위차가 충전된 게 오 볼트니까 여기가 강제로 마이너스 일 볼트가 될 거라고요. 이게 오픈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일 볼트가 됐어요. 여기서부터는 마이너스 일 볼트로 떨어져요. 여기가 제로 볼트까지 떨어졌다. 아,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오 볼트까지 떨어지겠죠. 이 점에서 이 점에는 마이너스 오 볼트까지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런 다음에 어, 입력이 어, 마이너스 반주기가 들어올 때 일단 사분의 일만 보자고요. 마이너스 오 볼트까지 내려갈 거라고요. 마이너스 오 볼트까지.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오 볼트가 되면 오 볼트 차이가 나야 되니까 여기가 지금 높잖아요. 여기가 지금 여기가 높게 우리가 충전이 된 걸 아, 아까 봤으니까 입력이 이때 충전이 됐으니까 여기가 영 볼트일 때 여기 플러스 오 볼트일 때 충전이 오 볼트가 됐죠. 아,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오 볼트면은 여기보다 여기가 오 볼트 낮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가 충전이 오 볼트가 됐기 때문에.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십 볼트가 돼야 여기 오 볼트 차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요점에서 요점으로 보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십 볼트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십 볼트. 저 그림 잘 그렸는데 마이너스 십 볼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어, 마이너스 피크를 찍고 입력이 마이너스 사 볼트로 됐다. 그러면은 여기 마이너스 사 볼트가 됐으면은, 어, 여기는 마이너스 구 볼트가 돼야 그 전위차가 오 볼트가 되겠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어, 여기 영 볼트가 되면 영 볼트가 되면 마이너스 오 볼트까지 떨어지겠죠? 마이너스 오 볼트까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가 오 볼트까지 변한다. 입력이 플러스 오 볼트까지 됐어요. 그러면 여기는 이쪽이 높은 거니까 여기 오 볼트 차이가 나, 나야 되고, 그러면 여기 강제로 영 볼트가 되겠죠. 그러면 이게 입력이 들어올 때 플러스 피크를 중심으로 해서 영 볼트가 되고, 다시 뭐 그림이 좀 이상한데 어쨌든 간에 아, 제로 볼트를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피크하고 마이너스 피크 값이 같다 그러면은 이거는 다이오드 방향에 따라서 여기는 마이너스 피크가 네, 디씨 직류 어, 바이어스가 걸린 거하고 똑같다 이거죠. 클램핑 회로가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이해하기가 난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 차지가 되느냐, capacitor에 그 차지된 게 방전은 안 된다고 가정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충방전이 천천히 일어나죠. 충전이 언제 되느냐, 그 다음에 충전된 상태에서 어, 입력이 들어왔을 때 그 반대쪽 전압이 어떻게 변하느냐, 여러분들이 그거를 제가 설명한 대로 따라오시면 이거 해석하는 데는 별 문제 없을 겁니다.